붓기 차이에 따라 이목구비 크기, 배치 자체가 달라지거든요. 라면, 치킨, 떡볶이에 맥주까지 진짜 붓기 나트륨 폭탄이었는데 아침에 이렇게만 해줘도 진짜 쉽고 빠르게 붓기를 뺄 수가 있어요. 최근에 소개팅 비슷한 거를 그때 실제로 하루에 네 알을 저뿐만 아니라 붓기의 효과를 봤다는 후기도 정말 넘쳐나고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역대급 마켓 옵션도 같이 들고 왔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쭈링이들 지유입니다. 여러분, 제 채널의 분석표를 보면 가장 관심이 많은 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바로 얼굴형 관리거든요. 그만큼 제가 얼굴형 관리에 진심인 거는 우리 쭈링이들이 모두 다 아실 텐데, 그런데 이 라인을 무너뜨리는 주범이 바로 뭐냐? 붓기입니다. 진짜 나 한 붓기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다들 공감하실 텐데, 자고 일어나서 보면 얼굴만 퉁퉁 부어있는 게 아니라 목이랑 어깨까지 퉁퉁 부어서 진짜 이미지 자체가 확 달라지잖아요. 사실 제가 모태 통통이로서 다이어트도 정말 많이 해봤거든요, 여러분. 제가 지금은 굉장히 이렇게 날씬한 느낌이긴 한데 여러분, 같은 무게일 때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는 거, 몸무게는 같지만 이런 관리의 차이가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 얼굴의 앞 중심이 정말 많이 붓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목구비 배치 자체도 달라 보이고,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저는 붓기 차이에 따라서 오 킬로그램까지도 차이가 나 보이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침마다 이십 분 만에 붓기 싹 빼는 붓기케어 루틴을 보여드릴게요. 비포 애프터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효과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니까요. 우리 쭈링이들 영상 끝까지 오늘 잘 봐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진짜 찐찐찐 집순이잖아요. 여러분, 저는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데 걸을 일도 없다 보니까 일단 다리에도 혈액순환이 정말 정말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 혼술이랑 야식을 좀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보통 야식 먹으면 라면, 치킨, 떡볶이, 거기에 저는 맥주나 위스키를 또 너무 사랑해가지고요. 진짜 붓기랑 나트륨의 폭탄을 제 몸에 좀 쏟아붓는 편입니다. 사실 진짜 그 정도로 먹고 자면요, 여러분, 정말 눈만 붓는 게 아니라 이 목이랑 어깨까지 다 이렇게 부어가지고 이목구비가 붓기에 파묻히는 느낌이랄까요? 진짜 아침에 엄마가 저를 보시면 너 뷰티 크리에이터 맞아? 라고 하실 정도로 정말 정말 이미지가 달라집니다. 근데 여러분, 왜 유독 짠 음식 먹고 술 먹은 다음 날에 더 붓는지 아세요? 여러분, 술은요, 저희 몸에 수분을 빼앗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은 어? 뭐야? 탈수됐네? 물이 너무 부족하네? 남은 물이라도 빨리 붙잡아주자 하고 우리 몸에 저장 모드가 켜지는데, 거기다가 플러스 짠 음식까지 많이 먹으면 나트륨까지 많아져서 저희 물이 세포 밖에 몰리면서 몸이 퉁퉁 붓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토대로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붓기 관리는 혈액순환 그리고 나트륨 배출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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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케어해주는 루틴을 아침에 해주면 너무너무 좋은데, 일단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꿀꺽꿀꺽 한 요 정도 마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면 혈액이 수분감이 없어서 굉장히 끈적끈적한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이 혈액순환에 시동을 걸어주기 위해서 미지근한 물을 마셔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영 단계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나서 바로 또 먹어주는 게 있어요. 이거 약간 두 개가 한 세트 같은 느낌인데 바로 올리브유랑 레몬즙을 같이 먹어줍니다. 여러분들 이거 사실 너무너무 번거롭잖아요. 근데 이게 번거로워도 너무너무 좋은 방법인 게 붓기랑 혈액순환에 정말 정말 중요한 게 또 이 장 운동입니다. 진짜 저는 확실히 변비가 있거나 가스가 많이 찬 날에는 몸의 붓기도 훨씬 더 심해지더라고요. 거기다가 몸에 독소랑 노폐물이 배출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몸 붓기뿐만 아니라 피부까지 안 좋아지거든요. 저는 아침에 이렇게 먹고 정말 변비가 싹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먹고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여러분 이제 배에서 신호가 오거든요. 바로 화장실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몸에 있는 노폐물도 빠지면서 한결 개운해져요. 그리고 이제 그 상태에서 따뜻한 물로 샤워를 이렇게 싹 하고 나오면 몸이 이제 약간 얄랑얄랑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저희가 이 잘 풀어놓은 이 혈액의 순환을 촉진시켜주는 거예요. 따뜻한 물로 이렇게 몸을 잘 이렇게 지지면서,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에 안 좋으니까 여러분 적당히 따뜻한 물로 하시는 게 좋고요. 거기서 이제 저는 조금 중요한 날이 있거나 아, 나 오늘 진짜 붓기 케어 좀 제대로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할 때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경락 마사지 정도 해주는 편입니다. 특히 림프절 위주로 부드럽게 풀어주는 걸 좋아하는데 가볍게 손으로 마사지 해주시거나 경락할 수 있는 경락 마사지 템으로 해주시거나, 저 같은 경우는 그 경락샵에서 받는 손길을 자동으로 <laughs> 편안하게 받기 위해서 브이세라 열심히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제가 브이세라 사용하는 방법은 정말 많이 올려놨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참고해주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붓기를 빼기 위해서 정말 정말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바로 브이핏 캔디입니다. 브이핏 캔디는 칼륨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다고 잘 알려진 자두 농축액을 메인으로 만든 캔디인데요. 여러분 저희 몸은요, 나트륨이랑 칼륨의 균형으로 체내 수분을 조절하는데요. 나트륨이 많아지면 세포 밖으로 물이 몰려서 얼굴이나 다리 같은 데가 붓고요. 칼륨이 들어오면 이 나트륨을 밖으로 배출하고 세포 안밖에 수분 균형을 맞춰서 붓기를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결국 이 칼륨이라는 성분이 나트륨과 삼투압 균형을 맞춰서 몸에 쓸데없이 고이는 수분을 빼주는 거죠. 근데 이 칼륨을 알약으로 챙겨 먹기엔 크기도 크고 제 위에는 조금 부담스러웠고요. 거기다 매번 물이랑 챙겨 먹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솔직하게 맛이 없어서 꾸준히 챙겨 먹기가 조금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러다 정착한 게 바로 요거.
마미케어의 브이핏 캔디인데요. 제가 완전 믿고 애정하는 브이세라의 그 브랜드 맞습니다, 여러분. 칼륨이 풍부한 자두농축의 백 퍼센트로 만들어진 제가 붓기 개선에 정말 정말 도움을 많이 받은 캔디인데 따로 물이랑 섭취할 필요 없이요. 녹이거나 씹어서 먹을 수 있는 chewable 타입의 캔디예요. 여러분 제가 진짜 진짜 신기했던 게 아침에 눈 떠서 물 먹고 요거 먹고 한 이십 분 지났나? 이건 진짜 제가 반신욕 이십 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다니까요, 진짜로. 여러분 제가 살짝 미리 말씀드리자면 제가 너무너무 잘 먹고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마미케어에 부탁드려서 특별가 옵션으로 마켓 준비해왔거든요. 근데 여러분 미리 말씀드릴게요. 당연히도 마음에 안 들면 백 퍼센트 무료 환불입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제 마미케어 일 너무너무 잘하는 거, 믿고 마켓하는 거. 저는 진짜 꽂히는 이유가 있어야 마켓을 진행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느꼈을 때 이 브이핏 캔디에 세 가지 장점이 있는데 첫 번째, 호불호 없이 너무 맛있는 맛. 그리고 두 번째, 붓기 관리에 도움을 주는 원료들을 전문성이랑 안정성이 보장된 곳에서 만들었다는 거. 세 번째, 여러분 <laughs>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데 그 효과에 비해 저렴한 가격입니다. 제가 한 오월쯤에 브이세라 미팅을 하면서 담당자분이 그냥 선물로 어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하면서 주셨던 거거든요. 근데 제가 그날 그 자리에서 바로 먹었어요. 와 진짜 진짜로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제가 담당자분께 저 몇 개 더 챙겨달라고 하면서 바리바리 싸줬어요. 그래서 솔직히 그때는 너무 맛있으니까 심심할 때도 먹고 진짜 붓기 싫은 날도 먹어보고 했는데 효과가 진짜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제가 진짜 먹은 지 사 개월이나 됐으니까 같은 제품을 정말 이렇게 오래 먹을 정도로 제 찐 애정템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진짜로 맛 설명을 너무너무 잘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딱 그냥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완전 진짜 찐 자두 향이 폴폴 나는, 입에 넣자마자 그 상큼 달달한 자두 향이 완전 팍 퍼져요. 그리고 이게 제형이 혀로 녹여 먹을 수도 있고 오독오독 씹어 먹을 수도 있거든요. 알약처럼 억지로 삼킬 필요가 없고 씹는 맛도 너무 맛있으니까 꾸준히 섭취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전날 야식이나 혼술하고 퉁퉁 부었을 때 화장 전에 먹어주고 아까 저희가 물도 많이 마시고 혈액순환도 잘 시켜줬잖아요. 그럼 화장하는 사이에 이제 화장실 몇 번 다녀오셨잖아요. 이때 소변으로 나트륨은 잘 배출돼서 캔디까지 먹고 화장 좀 하고 있으면 진짜 이렇게 붓기가 확 줄어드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야식이나 회식 전에 오늘 좀 과할 것 같다 싶을 때 하나씩 먹어주면 다음날 일어날 때 좀 찌뿌둥하고 답답하게 느껴졌던 얼굴이랑 다리가 훨씬 더 편안하게 느껴져요. 여러분 이게 하루 권장량이 하루에 두 알이거든요. 이렇게 두 알씩 소분이 되어 있어서 하루 먹을 양만 꺼내가지고 가방에 넣어다니면 정말 정말 편해요. 근데 사실 저는 하루에 두 알만 먹지 않고요. 진짜 중요한 날 전에는 전날 두 개 먹고 아침에도 두 개 먹어주거든요. 여러분 이건 진짜 대박인 게 이거 한 통 다 먹어도 당류가 일 그램 미만입니다. 다이어트 중에도 혈당 신경 쓰시는 분들이 먹기 너무너무 괜찮고요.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이게 저희가 평소에 자두를 열심히 챙겨 먹는 것처럼 일반 식품류이기 때문에 실제로 하루에 여러 개를 먹어도 전혀 상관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여러분 사실 요건 조금 비밀이었는데 제가 최근에 소개팅 비슷한 거를 했었거든요. <laughs> 그때 실제로 하루에 네 알을 열심히 먹고 붓기 싹 빼고 그분을 만나러 갔었습니다. 솔직히 하루에 두 알이지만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냥 저는 틈날 때마다 이렇게 입 궁금할 때마다 이렇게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너무 맛있고 너무 쉽게 잘 먹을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사실 저도 처음에 그런 성분이나 효과가 조금 의심이 갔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로 그냥 대충 자두로 만든 그런 사탕이 아니라 서울대 박사진 카이스트 전문가분들이 공동 개발하고 십사 년 차에 전문 제조 시설에서 만든 캔디예요, 여러분. 샘플 테스트를 무려 이십일 회 진행하면서 기획기간만 총 삼천백이십 시간으로 정말 정말 공들여서 만든 제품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저 자두 성분만 들어간 게 아니라 유기농 선인장 열매, 레드비트, 그리고 붓기 완화에 전통적으로 쓰이는 부원료들도 다양하게 정말 가득 들어있고요. 거기다가 여러분 요즘 이너 뷰티가 정말 정말 핫하잖아요. 피부까지 챙길 수 있는 피씨 콜라겐, 히알루론산, 그리고 엘라스틴까지 들어있어서 붓기랑 피부를 아주 한꺼번에 그리고 맛있게 자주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정말 정말 너무너무 애정하는 찐템이어서 쭈링이들이랑 같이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브랜드에 선물로 좀 드리고 싶다고 말씀을 드려서 기대평 이벤트까지 진행을 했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어요. 그리고 사실 제가 이거를 사 개월 넘게 너무너무 잘 먹다 보니까 담당자분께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막 이렇게 맨날 연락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퀵으로 엄청 보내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그게 저 혼자만 먹는 건 아니었고 가족들이나 친구들한테 조금 보내줬었거든요. 너무너무 맛있으니까 먹어보라고. 근데 실제로 제 지인 중에서 정말 정말 평소에 반지 <laughs> 이런 거 엄청 붓기 차이 심하고 붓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는 지인이 있었는데 원래는 아침마다 너무 부어서 끼고 다니는 반지를 저녁에 퇴근하고 나서야 낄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캔디 보내주고 어느 날 카톡으로 자기 이제 아침에도 반지 낄 수 있게 됐다고 출근하면서 이 반지 낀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나만 이렇게 효과 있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또 한 번 했고, 그리고 이렇게 저의 지인 후기들 뿐만 아니라 사실 이미 이 브이핏 캔디는 정말 좋은 후기로 넘쳐나는 그런 제품이기는 해요. 일단 이 자사몰 후기는 백 퍼센트 구매자분들이 찐 리뷰로 남겨주신 거 브랜드에 확인받고 왔다는 거 먼저 알려드리고요. 일단 공통적으로 자두맛에 대한 극찬이 정말 정말 많더라고요. 낱개 포장이라 소분해서 다니는 게 가능하니까 출근길에 유일한 낙으로 들고 다니시기도 하고, 특히 직장인분들이 오래 앉아서 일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다리부터 손까지 많이 부으시는데 제가 너무 공감하는 반지가 쑥 들어갔다는 후기부터 다리 붓기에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는 내용까지 직장인분들의 찐텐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입 터짐 방지로도 많이 드시는데 실제로 그냥 다이어트 하는 것보다 얼굴 라인 붓기가 훨씬 더 잘 빠지니까 더 갸름해 보이는 효과도 느끼신 것 같아요. 운동 전에 섭취하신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이거 정말 정말 꿀팁인 것 같더라고요. 붓기를 빼려고 유산소 하는 저로서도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았습니다. 진짜 이거는 제가 효과 면에서나 가격이나 맛까지 너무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이다 보니까 이미 저렴하지만 훨씬 더 좀 저렴하게 잘 가져가시도록 마켓 오픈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특히 제가 브랜드에 잘 요청을 드려가지고 역대 한 번도 없었던 최초 옵션도 가지고 왔거든요. 약간 저같이 쟁이고 싶으신 분들, 거의 뭐 쌓아놓고 맨날 간식 마냥 <laughs> 먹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어떤 구성을 선택하셔도 당연히 무료 배송이고요. 그리고 진짜 이건 마미케어의 자랑이 아닐까 싶은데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있습니다. 제가 진짜 약간 이 브랜드랑 마켓을 하게 되면 유독 이렇게 자신감 있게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이유가 아닐까 싶기도 해요. 그리고 마켓 구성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면 권장량 정량으로 책정을 했을 때 한 박스당 이 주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우선 브이핏 단품 한 개는 정가 오만 사천구백 원에서 육십오 점 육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구백 원에 가져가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다음 구성부터 원플원 구성이 나가는데요. 원 플러스 원 약 사 주분을 구매하시면 정가 십만 구천팔백 원에서 육십칠 점 삼 퍼센트 할인된 삼만 오천 원, 세트당 만 칠천구백오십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삼만 원 이상 구성부터는 신규 가입 회원 기준 삼만 원 이상은 삼천 원, 오만 원 이상은 오천 원 할인 쿠폰이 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음은 투 플러스 투 사 세트 구성인데 정가 이십일만 구천육백 원에서 칠십 점 사 퍼센트 할인된 육만 사천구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구성인 네 세트 플러스 네 세트 구성. 진짜 이번 지유 마켓에서만 보실 수 있는 다구성 옵션이에요. 총 팔 세트로 사십삼만 구천이백 원에서 칠십칠 점 삼 퍼센트 할인된 구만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여기다가 신규 가입 할인 쿠폰 오천 원까지 하면 구만 사천구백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사실 이 다구성은요 여러분 너무 맛있어서 자주 먹게 되고 금방 소진돼서 저도 내돈내산 너무 하고 싶어서 담당자님께 제발 꼭 대량 구성 옵션으로 만들어달라 이렇게 부탁을 드려가지고 저처럼 사 개월치 쟁여놓고 먹고 싶은 분들이나 가족이나 친구랑 같이 구매를 원하시면 사 플러스 사 구성이 완전 가성비 짱! 진짜 딱 십 일 동안만 한정 수량으로 삼백 세트만 판매를 하게 되었거든요. 굉장히 좀 빨리 소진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만약에 다구성 원하시면 빠르게 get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 마미케어 하면 어떤 브랜드인지 다들 아시죠? 이벤트 정말 빵빵하게 해주시는 브랜드로 정말 정말 유명한데 우선 그 전에 제가 이제 마켓 할 때마다 최다 구매왕 이벤트를 항상 항상 하는데요. 이번에도 당연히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구매왕 이벤트는 바로 에어판 맥스입니다. 겨울에 또 따뜻하게 귀마개 하고 다녀야 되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고 마미케어에서 준비한 이벤트도 정말 정말 너무너무 많아요. 선착순 이벤트, 구매 인증 이벤트, 기대평 이벤트, 다구성 구매자 이벤트까지 정말 정말 빵빵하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여기서 별표할 만한 포인트는요, 여러분. 다구성 구매자 분들에 한해서 제가 정말 정말 애정하는 브이세라랑 전용 부스팅 젤까지 당첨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해요. 이게 정가 한 이십만 원 가까이 되기 때문에 정말 다구성 이벤트 꼭 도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쭈링이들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아침 초간단 붓기 빼는 방법도 설명을 해드리고 제가 정말 몇 통째 먹는지 모르겠는 브이핏 캔디 마켓 설명도 다 해드렸는데요. 나는 평소에 붓기 때문에 너무너무 고민이다, 아니면 맨날 부어있어서 이제는 이게 내 살 같다 하시는 분들도 오늘 제가 보여드린 루틴대로 한번 따라해보시면 어? 이 내 이목구비가 좀 살아났네? 분위기가 좀 많이 다른데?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브이핏 마켓 준비도 정말 열심히 했으니까 마켓 참여 그리고 이벤트 참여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